안녕 친구들. 장마 기간이지만 건강히 잘 지내죠? 시험도 끝났겠다. 시험도 거의 끝났겠다. 홀가분한 마음으로 말씀을 깊이 깊이 들여다봅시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맑은 날이나 비가 오는 날이나 모두 하나님께서 주신 시간임을 믿습니다. 이 시간에 말씀을 더 가까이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저희에게 지혜의 빛을 내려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은 청큐 제목대로 슬기로운 언어 생활로 할게요. 첫 문단은 풀장난 금지, 둘째 문단은 스카 사용 금지로 하자. 왜 그런 내용일지 본문을 읽으면서 생각하세요. 자, 첫 문단은 말에 관한 내용이네요. 그것도 선생의 말로 시작해요. 선생이란 교사라는 뜻보다는 목사라는 뜻이 더 정확해요. 야고보서를 쓴 야고보 선생은 자기처럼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을 조심하라고 해요. 왜 말을 많이 할까? 야고보는 교회의 선생, 즉 목사의 자격으로, 지도자의 자격으로 말씀을 가르쳐야 하니까. 그런데 가장 거룩하고 고상한 말인 설교를 많이 하면 평소 언어 생활도 슬기롭고 향긋해야 하는데 그게 어렵대요. 야고보 선생이. 그만큼 언어 생활을 슬기롭게 하기 어렵기 때문에 반어법으로 다들 선생이 되려고 하지 말라는 겁니다. 무슨 뜻이에요? 말을 지혜롭게 하는 게 쉽지 않다는 겁니다. 단순히 선생만의 문제가 아니라 모든 사람의 문제야. 그래서 이 절에 우리는 모두 실수가 많은 사람들입니다. 말에 실수가 전혀 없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완벽한 사람일 것입니다. 그런 사람은 자신의 몸 전체를 다스릴 수 있는 사람입니다. 라고 해요. 우리 몸에 얼마나 많은 감각기관과 내장기관이 있나요? 그런데 대표적으로 혀를 잘 다스리는 사람이 곧 몸을 잘 다스리는 사람이래요. 그렇게 말할 정도로 혀는 다스리기 어려운 겁니다. 그러면 일 문단에서 찾아보자. 삼 절부터 육 절 안에서 혀를 무엇에 비유하나요? 세 가지입니다. 찾아보세요.
혀는 말의 재갈과 같고 혀는 배의 키와 같고 육 절에서는 혀는 곧 불이라고까지 해요. 재갈은 경주마가 입에 물고 있는 거. 그걸로 말을 이리저리 조종할 수 있어요. 배의 키는 열쇠가 아니에요. 해적 영화에 나오는 동그란 그겁니다. 아무리 커다란 배도 이 키로 움직여요. 마지막으로 혀는 불 자체래. 내가 무려 국민학교에 다닐 때는 불조심 포스터를 매년 그렸는데 아이템은 항상 고정이야. 성냥. 작은 성냥이 집도 태우고 산도 태우고 지구도 태우는 그림을 국딩의 상상력으로 묘사했더랬어요. 혀가 꼭 그런 불길과 같아서 칠 절에서는 혀 때문에 몸이 오염되고 혀 때문에 인생 폭망하고 결국 혀도 불살라진다고 하네요. 완전 무서운 묘사야. 우리 몸 가운데 악의 축, 악의 세계래. 이만큼 무서운 무기, 도구를 우리가 전부 소유하고 있어요. 음, 이걸로 언제든 남을 찌르고 망가뜨리고 죽일 수 있죠. 잠깐 돌아봅시다. 나는 말이 많은 편인가요? 과묵한 편인가요? 나의 언어 생활은 어떤가요? 탱탱구리 같은 욕을 자주 사용하나요? 허니버터 브레드 같이 부드럽고 달달한 말을 잘 하나요? 생각해 봅시다. 요즘 교복 입은 애들 옆을 못 지나가겠어. 무서워. 애들이요, 욕이 없으면 말을 못해요. 욕이 감탄사고, 욕이 전치사고, 추임새고, 관계대명사야. 나한테 한마디 하면 어버버 하다가 도망칠 것 같아. 여러분, 최소한 우리는 그런 사람이 되지 맙시다. 남들 다 한다고 옳은 게 아니에요. 친구들이 거친 말, 더러운 욕을 쓴다고 덩달아 따라가면 안 됩니다. 요즘 해외에서 유행하는 한국어가 있대요. 그건 삐발이야. 일본 사람들은 시바루라고 한대. 워낙 한국인들이 발발발거리니까 미국인도 불란서인도 덕국 사람들도 좋다고 따라해. 여러분, 삐가 세계 공용어가 되어도 우리는 따라가면 안 됩니다. 왜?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니까. 우리는 혀로 불장난을 하면 안 돼요. 다 태워버릴 수가 있어. 야고보 선생은 이 문단에서 더 정확한 이유를 밝힙니다. 구 절에서 십이 절 짧으니까 다시 읽어보고 한 문장으로 정의해보세요. 나는 한 입으로 두 말하면 안 돼로 할게요.
보세요. 우리는 예배 시간 시작부터 끝까지 말을 사용해요. 입술로 찬양하고 신앙 고백하고 회개 기도하고 말로 하는 설교를 듣고 아멘으로 답하고 주기도문으로 기도합니다. 야고보 선생은 그렇게 아름다운 말의 향연을 벌이는 사람들이 잔치가 파한 후에 남을 저주하는 게 우습지 않냐고 묻습니다. 아멘 하다가 돌아서면 탱탱아 하는 게 여러분 코빅이 아니라 실제 우리 삶이에요. 야고보 선생은 그러면 안 돼 라고 진심으로 권면합니다. 쓱 까먹는 건 괜찮아, 맛있어. 돈가스랑 밥, 민초랑 우유 이런 거 괜찮아, 맛있어. 이런 거 최근에 쓱 까먹는 마요 김밥도 나왔대. 만나겠다. 다 좋아요. 존중을 취향해. 하지만 쓱 쓰지 말라고. 찬송과 저주를, 찬양과 욕설을, 고백과 짜증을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을 예배하던 혀를 가지고 남을 찌르는데 사용하지 말라고. 자, 적용할 거리가 정말 많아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어떻게 살기로 결심했나요? 내가 하고 싶은 적용은 댓글 멈춤, 채팅 금지. 여러분 요즘 대화는 주로 글이잖아요. 슬기로운 언어 생활에는 글쓰기도 포함되는 거야. 여러분 커뮤니티에서, 에스엔에스에서 게임 중에 뿌잉뿌잉하고 호화찬란한 댓글창, 채팅창 많이 날리죠? 그거 참아보자고. 이거 참아보자고. 나는요, 한심한 뉴스나 끔찍한 사건 사고 기사에 촌철살인의 댓글을 날리고 싶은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 그렇지만 차마. 한 이십 년 전에는 자주 해봤는데 별로 재미도 없고 감동도 없어. 기분만 나빠져요. 여러분도 두 번 먹엉 이런 거 자주 날려봤자 좋은 거 없죠. 그리스도인으로서 해서는 안 될 행동이기도 하고 굳이 댓글 달 필요 없는 거 반응한다고 시간 낭비하지 말고 그 시간에 말씀을 더 가까이 하세요. 야고보 선생의 말을 빌리자면 댓글을 달고 채팅을 하면 할수록 인생의 오점을 남길 가능성이 높아진다. 퍼거슨 옹도 에스엔에스는 시간 낭비라는 불후의 명언을 남기셨지. 그러니 여러분, 언어 생활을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슬기롭게 합시다. 안 해도 될 댓글이나 채팅은 줄입시다. 말도 좀 이쁘게 합시다. 할 수 있죠? 난 여러분을 믿어요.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이 저희 귀에, 마음에 적용이 저희 삶에 들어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시간이 지날수록 저희의 입술의 말과 행동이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향기롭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장마철 빨래 잘 말리고 신발 조심하고 뽀송뽀송한 몸과 마음으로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납시다.